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DBS의 열쇠고, 예, 제 동생입니다.
동생아.
자, 오늘은 저희가 할 것은 오랜만에 마크 영상을 찍는데요. 네, 바로 마크 영상인데요. 오랜만에, 자, 이번에 할 맵은 바로 나무 타이쿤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나무만 캐서 그냥 돈을 버는 게임입니다. 우리 동생이 정말로 타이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게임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잠깐만요. 아, 여기 안 됐다. 됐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고요. 제가 여기서 설명을 읽어드릴게요. 아이템 가공 시 변경되는 모습. 참나무는 이렇게 변하는 건가? 그리고 이거 염색, 하늘색 염색은 이거 회색 염색이 변하고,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은 황제나무 출시 기념. 그러니까 저 나무 가격 목록. 정글나무 4원, 가공 8원이고요. 아카시아 나무 15원, 가공 30원. 아, 때리지 마. 빨간 나무 45원, 가공 125원. 파란 나무 100원, 가공 300원. 고주나무 550원. 좀비나무 40원. 검은 나무 9원, 가공 20원. 하얀 나무 10원, 가공 80원. 고스트나무 30원, 가공 100원. 20, 엠페리얼 나무 155원, 모래나무 10원.
실패.
제가 영어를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가공하면 더 비싸지는 건 알고 있어야 돼. 아, 이거 뭐 설명. 나의 뒤를 잘 끌어라. 도끼는 사서 나무를 캐면 돈을 벌 수 있어. 가공하면 더 비싸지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나무가 두꺼우면 운수 좋은 거야. 참고로 희귀한 나무들은 꼭 곡괭이로 캐야 돼. 아. 여기에 가공이 안 적혀 있다면 가공할 수 없습니다. 공지 게시판. 모든 나무 3배. 아, 때리지 말라고. 황제나무 업데이트. 땅이 85% 세일하였습니다.
아, 저 곡괭이 했다.
도구가 나왔습니다.
다이아 곡괭이 히트.
글로의 소규모 업데이트. 마크의 출시.
다이아 곡괭이 히트.
일단 시작하도록 하죠.
안녕?
여기 어디야?
몰라, 여기서 찾았어, 다이아 곡괭이.
모래주머니.
해볼까?
비용 50, 비용 500원, 비용 500원.
이거 뭐지? 안에 뭐가 있다고 들었는데 왜 안에 없냐? 나만 안에 없냐?
형.
중급 패키지 15,000원. 아, 왜?
아파?
어떤거?
뭐래?
헐.
여기에 날카로운, 뭐?
고수도끼. 야, 이거 뭐야, 이거? 너 어떻게 곡괭이 얻었어?
여기 있었는데?
어?
여기.
네? 야, 여기 그 환불하면 어떡해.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laughs> 아, 하지 마. 왜 파괴하네, 진짜.
왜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어, 하는 거 아니야.
다시 초기화야?
내가 내 설명 다 들었잖니.
설치해놔.
가자.
써놓게 다시. 됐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나무를 캐봅시다. 자, 여기 나무 타이쿤에 있으니까 당연히 나무를 캐야 되고. 자, 그럼 왼쪽 쪽 살펴봅시다.
인벤 세이브드.
나무를 캐기 전에.
켜졌네. 이미 켜졌네.
응, 이건 점프맵인가 본데요?
아, 이거 캐도 되는 거지, 이 나무는?
응, 나무 타이쿤이니까. 근데 점프 어떻게 하지? 점프맵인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이거.
우, 점프맵. 지역의 점프맵이 남았다.
아, 안 되는데. 아, 이게 나무 캐자, 그냥. 점프맵 맞나, 이거?
어이, 어이, 어이.
점프맵 아닌 것 같은. 점프맵 맞나? 아닌 것 같은? 아닌 것 같. 참.
점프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오이. 파란 나무, 오, 파란 나무.
거기는 곡괭이만 있어야 되고, 오! 거기는 곡괭이만 있어야 되는 거 알지?
이거 뭐지? 뭔가 찾았습니다. 아, 여기 가면 뭔가 터질 것 같은데?
아직 아무것도 없네. 여기 아무것도.
뭐야, 이거? 에메랄드. 오, 대박. 이거 뭐지?
같이 먹어! 좀 줘라, 솔직히.
이거 뭐야? 여기에서 이걸 얻었거든요. 나무 사이에, 나무 숲속 사이에 이게 있어가지고. 오, 포션들이 있네요.
아, 나도 좀 줘.
알겠어, 봐봐.
잠시만, 여기 파는 데가 있어.
왜 그만 나보다. 빨간 나무. 야,
어디 있어?
나 빨간 나무에. 닉네임, 니 닉네임 보인다. 한번 들어가 보.
형, 뒤에. 아이고, 그거 점프하면 거기 못 깨. 절대 못 깨.
그래?
좀 줘봐.
알겠어. 그렇다면, 나한테는 신속 하나 줄게.
솔직히. 아, 진짜.
응?
그냥 꾹 눌러.
<laughs> 아, 나 죽는다, 그러다가.
나무 뚝배기. 좀 내놔.
나 플래시.
내놔라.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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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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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저 보내지 마.
신석이랑, 이거 이렇게 줄게. 주의, 빨간 나무는 곡괭이 없이는 못 캡니다.
뭐 점프맵 있어.
상지역 가는. 어우, 야, 화염, 저랑, 저,
여기 왔어?
안 돼, 아빠. 그냥 나무 캡시다, 그냥.
응.
어?
내 걸려.
아무것도 아니었네. 그냥 나무 캡시다. 나도 빨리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가공된 나무는 어디서 나요?
가공된 나무는 어디서 구하지? 어떻게 가공하지? 그리고 이번 영상 편집을 안 하겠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귀찮아서입니다.
에이, 여기 지옥이다.
벌써 나 10개나 깼다.
응. 뭐지?
아따. 지루하니까 여러분 제가, 아, 지루해. 그치?
뭐가 지루해?
아니, 나무 캐는 거. 시청자분들이 지루할까봐.
그러면 편지!
편집 어떻게. 아, 여기 잘못했고요. 아, 근데 곡괭이는 어떻게 사지? 곡괭이 어떻게 사지? 상점 없는데. 길이 너무 헷갈려. 진짜 상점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보이네. 화상 지역 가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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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하고 있냐? 반칙이다, 그건!
뭘 찾았다. 재단이다. 아아. 어? 재단을 발견하였다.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너무 쉬웠구먼. 찾을 수 있으면 찾아버려.
나는 필살기 써야겠다.
안 돼! 오! 다행히 웨세이브는 돼 있구먼. 다행히. 오지마! <laughs> 나, 이거 날카로운, 와우. 와, 이거 진짜 세다, 와. 때는 조심해서 안녕! Hello! 어?
뭐야?
<clears throat> 너무 설치했는데, 어! 어? 아, 설치해버렸어, 진짜. 캐지 마. 캐지 마. 캐지 마. 뭐야, 너 왜 이렇게 세? 아무리 그래도, 아, 미안해, 내가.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이거 야, 여기 유사가 이거 넘다.
어?
이게 아까 탔던 데야?
안 돼! 다시 제단을 찾아야겠어. 난 널 몰래 갈 거야. 바이. 아, 이건 여긴 뭐, 여기 가공하는 거네? 여기는 가공하는 거네?
어, 피달았어, 나 방금.
여기다 나무를 줘주세요.
내가 실수로 뭘 안 되는 걸 찾았어.
해주세요. 아, 근데 고장난 것 같은데요? 돈이 안 나와요.
내가 이상한 거 찾았어.
응? 여기 고장난 것 같은데? 기계가? 또 여기 어디야?
야, 내가 이상한 거 찾았거든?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어, 뭐야. 내 들어가 볼게, 먼저. 아, 뜨거. 야, 야.
야, 다 챙겨.
야, 뭐야, 야!
<laughs>
응, 돌아가기 있어. 야.
아씨.
야, 야, 여기 잘못 <laughs> 네.
내 거야!